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연금보험의 주된 기능은 노후 생활에 필요한 자금을 안정적으로 마련하여 오래 사는 위험, 장수 리스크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험 방송하는 예진아빠입니다. 오늘도 연금 전문가 주희정 이사님과 같이 좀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예진아빠님과 함께 근무하고 있는 연금 전문가 주희정 이사라고 합니다.
자, 요즘에 핫한 상품이 하나 있죠. 5년 납입을 하고 5년 거치해서 해지를 했을 때 130%를 최저 보증해주는 그런 단기납 연금.
네. 네, 일명 단기납 연금이라고 하고요.
네. 이 상품을 가입할 때 꼭 주의하실 거. 그쵸?
저희가 실제로 판매를 하면서 하나 둘씩 알게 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을 받을 때 알게 된 것도 있는데, 실제로 이 부분을 고객님들은 당연히 알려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고, 또 설계사분들도 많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가입을 할 때 좀 주의해서 가입을 하셨으면 하고 오늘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5년만 내고 10년 시점 해지 시 환급률 130%를 보증해주는 단기납연금 가입 시 주의사항.
보통은 이 환급률 130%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많이들 홍보를 하시는데요.
네.
중요한 거는 당연히 그 부분이 좋기 때문에 하시더라도 내가 비과세 때문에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텐데, 그 비과세가 만약에 적용이 안 된다면 10년 후에 굉장히 당황스러우실 거 아니에요. 고액을 가입하시는 분들은 이자가 2천만 원이 넘을 거거든요. 10년 시점에. 그렇게 되면 내가 원래는 비과세인 줄 알고 가입을 했는데 막상 해지를 하려고 했더니 과세래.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된대. 정말 당황스러우실 거거든요. 오늘은 가입을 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은 알고 설계사한테 요청을 꼭 하셔서 이렇게 체크해 달라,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많이들 가입하신다고 하니까 이 영상을 찍어서 고객님들한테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저도 딸 거랑 아들 걸로 30만 원씩 두 구좌 가입했습니다. 가입 전 비과세 한도 체크하고 가입 금액 및 비과세 코드 정하기.
작년에 단기납 종신보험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흔히 코드로는 76번 보장성 보험 코드로 들어가는 상품은 가입할 때 비과세 한도를 따로 체크하지 않아도 가능하시거든요.
네.
작년 한 하반기부터 올해 초까지 또 판매한 단기납 종신 중에 체감 납입형이라고 있어요.
그쵸.
납입기간이 뭐 5년이면 3년은 좀 많이 내고 2년은 한 20%만 내고, 이런 상품들은 또 가입을 할 때 비과세 한도를 체크하고, 사실 고객님들은 알기가 어려우세요.
네.
고객님이 나중에 해지할 때 비과세를 받을 수 있게 도와드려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가입을 하시기 전에 내가 비과세가 있는지 없는지, 특히 이 단기납 연금은 연금 상품이기 때문에 비과세를 받으려면 비과세 코드를 체크하고 한도가 있어야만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쵸. 음,
저희가 이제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코드 또는 비과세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예, 네,
사실 이게 최저보증연금을 가입할 때 이제 어떤 보험사에서 그 청약서류 안에 이렇게 체크하는 자료예요.
예, 예,
첫 번째는 이제 종신형 연금보험의 비과세라는 게 있는데 흔히 코드로 59번 코드라고 합니다.
예, 음,
보험계약 체결 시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동일하고 보험계약 만료 후 연금을 55세 이후에 연금을 개시해야 되고, 그리고 사망 시까지 보험금 등 수익을 연금으로만 수령해야 한다고 되어져 있거든요.
음, 네, 음,
사망 시 계약 연금 재원이 소멸하고 보증 지급 기간은 기대 여명 이내. 이 59번 종신형 연금보험의 키포인트는 개피수가 동일하고 55세 이후에 연금을 개시하고 종신형 연금이고, 그 다음에 보증기간은 기대 여명 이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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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게 하나라도 어그러지면 이제 비과세를 받으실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이제 밑에 보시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이라고 해서 74번 코드.
예,
기본 계약 기간은 당연히 10년 이상이고 납입 기간 5년 이상 유지하고 매월 균등으로 보험료를 납입을 해야 되고 1인당 월보험료 기준으로는 150만 원, 연간 기준으로는 추가 납입 포함해서 1,800만 원 이하.
예, 음, 음,
예, 요게 74번 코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일시납 저축성 보험이라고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 75번 코드.
음,
당연히 보험 계약 기간은 10년 이상이고 납입 기간은 5년 미만. 그래서 납입 방법이 일시납, 그 다음에 매달 내는 거 말고 2, 3, 6개월 이렇게 월납으로 하시는 거, 연납 계약, 그리고 납입 기간은 사실 상관없이 총 금액이 납입하신 원금이 1억이 넘지 않으면 돼요.
네, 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방송 많이 한 뭐 7%다 8%다 보증해 준다고 했던 최저보증연금은 이 74번하고 75번 코드를 선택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단기납연금보험 이 상품은 이제 잘못하면 59번이 먼저 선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게 한도가 없거든요.
그쵸.
무제한이거든요. 저 조건만 맞으면 고객님이 처음에 종신형 연금의 비과세 59번 코드가 되는 순간 쟤는 연금으로만 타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59번 코드로 들어가면 나중에 해지했을 때 비과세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음,
10년 이후고 고객님이 74번이나 75번 코드가 있는지 확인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10년 이후잖아요.
네네, 네,
고객님이 만약에 59번을 들어간 상태에서 멋모르고 다른 연금이라든가 저축성 보험이라든가 해서 74번이나 75번 코드를 써버리면 이 단기납 연금을 해지할 때 비과세 한도가 없으니까 과세가 돼버리는 꼴이 되는 거죠.
음, 음, 야,
처음에 종신형 연금이고 보증기간을 선택하는데 뭐 20년 보증, 그 다음에 기대여명 보증 이렇게 선택이 있어요.
음,
그걸 잘못 선택을 하시면 그냥 자동으로 59번 코드가 설정이 돼서 가입이 돼요.
음,
59번이 되지 않게끔 100세 보증형이 있거든요. 네, 이건 이제 기대여명 이상이니까.
맞아요.
그래서 선택을 함으로 인해서 무조건 59번은 피하게 되는 거죠.
네네, 예.
이제 종신형 연금의 비과세 조건에 아예 처음부터 맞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74번이나 75번을 순서대로 선택이 되는 구조예요. 첫 번째는 내 비과세 한도가 있는지 없는지 74번이나 75번이 꼭 있으셔야 돼요. 한도가 있는지 첫 번째 체크하시고, 두 번째는 이 상품을 설계할 때 59번 코드가 되지 않게끔 설계를 해서 가입을 해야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나중에 10년 후에 해지할 때 과세가 되지 않는다. 1번과 2번 요 부분 때문에 실제로 과세가 되시는 분들도 은근히 다른 연금에서 있어요.
예. 예. 네. 음.
실제로 제 고객님은 이제 이 단기납 연금을 문의를 주셔서 제가 당연히 비과세 한도를 체크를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비과세 한도가 74번이 남아 있었어요.
네네네.
그런데 고객님은 본인이 가입한 연금으로는 그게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 군데로 해서 크로스 체크를 했는데도 비과세 한도가 월 50만 원이 남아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사가 들어갔죠. 실제 비과세 한도가 다를까 확인을 했더니 최저보증연금을 가입을 하시는데 아는 지인 설계사분께서 예전에 가입한 연금을 20만 원짜리를 깨고 50만 원짜리를 다시 가입을 시킨 거예요.
아.
해지하고 바로 다음날 이 상품이 들어갔어요. 해지하고 바로 비과세 한도가 살아나지 않아요. 한도가 복원되지 않으니까 부족했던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비과세 자동 변경 선택을 그분이 하셔서 이제 당연히 종신형 연금보험은 해당되지 않거든요.
자. 예. 예, 예.
여기서는 통과가 됐지만 이 월 적립식 저축성보험 여기에 요건에 한도가 부족했고 일시납도 이미 한도를 쓰고 계셨거든요.
음.
과세가 되셨습니다. 청약 철회를 하고 단기납 연금으로 50만 원을 들어가셔서 이제 비과세를 꽉 채운 상태시거든요. 비과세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잘 모른다는 걸 느끼셨던 거예요.
그렇죠. 예, 예.
한 어느 날 갑자기 너무 찝찝해서 <laughs> 콜센터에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셨대요.
예, 예. 예, 예.
그랬더니 과세라고 굉장히 많은 금액을 손해를 보고 다시 이제 해지하고 다시 들어가셨어요.
음. 아.
단기납 종신보험만 많이 판매하신 분들은 이 비과세 한도 체크하는 방법을 모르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 비과세가 59번도 있고 74번도 있고 75번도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더 중요한 거는 일반 최저보증연금 많이 판매했던 그 상품은 저 59번이 없거든요.
예. 음. 음.
그냥 74번과 75번 중에 선택해서 들어가는 건데 요것도 그냥 자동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서 고객님이 전문가랑 진짜 상담을 하셔야 돼요.
네네네. 네. 그렇죠.
꼭 과세가 되지 않게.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또 하나 있더라고요.
지금 3번도 일단 중요한데 이제 저희가 가입을 하셨잖아요.
예, 3번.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상품이 4번에 보면 제가 이제 경험이 있어서 의심이 생긴 거예요.
예. 아,
저희가 최저보증연금 중에 일시납이 있잖아요. 근데 일시납 상품이 이제 1억 원 이하까지 비과세니까 1억으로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거를 이제 해지할 경우에 전화로 해지가 안 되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네네.
혹시나 해서 이제 확인을 해봤거든요. 아니나 다르게 이 단기납 연금을 판매하는 회사도 해지 환급금, 그러니까 고객이 가져가시는 돈이 1억을 초과하면 콜센터에서 전화로 해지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본사를 방문해야 된대요. 만약에 방문을 하기 싫으면 등기 우편을 발송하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거는 나중에 가입할 때는 쉬웠는데 해지할 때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음,
약간 뭐 150만 원이나 166만 원 이렇게 비과세 한도를 좀 채워서 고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있습니다.
음.
1억 원 이하로 만들면 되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150만 원은 100만 원과 50만 원, 166만 원도 100만 원과 66만 원.
아, 예, 예.
예, 이렇게 쪼개서 가입을 하고 1일 1억이거든요.
쪼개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만약에 150만 원 5년 납이랑 166만 원 5년 납을 둘 다 가입하시는 분이다. 비과세 한도를 꽉 채워서 그러면 4일에 걸쳐서 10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66만 원 요렇게 가입을 하시면 다 전화로 해지가 가능하시고 비과세도 74번, 75번 온전하게 들어가실 수 있다.
음, 음, 음. 야, 이거, 예, 예,
실제로 이거를 이제 다른 아는 설계사분들한테 요 단기납 연금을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렸었거든요.
예, 예.
가입하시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항상 나중에 해지를 할 때 내가 뭐 130% 환급률도 중요하지만 세금도 당연히 안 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전화로 간편하게 해지도 하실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다는 거.
네네. 음, 네네.
그래서 가입하실 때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서 10년 후에 후회하지 않게끔.
음, 음. 자, 오늘은 이 단기납 연금, 그냥 무작정 가입을 하시기보다 이렇게 꼼꼼하게 이런 비과세 코드라든가 환급률 꼭 확인하시고 가입을 하시라는 거 오늘 이 정보를 전달을 해드렸고, 자, 고객님들 중에 이 130% 연금, 단기납 연금, 이 전문가랑 상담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요, 저희 전문가님들이 다 꼼꼼하게 하나하나 비과세 한도 체크해 드리면서 가입을 시켜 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주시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